네, 반갑습니다. 잠언 29장 9절에서 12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clears throat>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아멘. 자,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툰다 할 때에 그 다투면 보통 미련한 자가 유발시킨 것이겠죠. <coughs> 근데 그럴 때에 지혜로운 자가 어떻게 해도 그침이 없다. 안식이 없느니라. 이렇게 됩니다. 노하든지 아니면 마음을 진정시키든지. 그래서 미련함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면은 상대방의 반응, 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에 초점이 없고 오직 내 감정과 내 생각과 이런 것들을 표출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서 모든 것을 대하는 것이죠. <coughs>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내가 화나고 내가 기분이 나쁘고 그렇다면은 어떠한 뭐가 있어도 거기에 대해서 자기 기분대로만 반응을 하는 것이죠. 앞에 누가 있느냐 그거는 상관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개 보면은 막 분노하고 막 미친 듯이 격동하고 있을 때에 아주 정말 압도적인 어른이 탁 나타났을 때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굉장히 머쓱해지죠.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 앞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을 만만한 사람에게는 마음대로 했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미련한 자가 아닌가. 우리가 잠언을 보면서 내가 지혜로운 자다 이렇게 놓고 보면 별 유익이 없다고 그랬죠. 아, 그래. 이 말씀, 9절 말씀 보면서 내가 아무리 그 사람 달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 또 내가 그 사람 보고 진짜 화도 내보고 얼러도 보고 또 어떻게 풀어보려고 애교도 부려보고 아무리 해도 그 사람은 안 풀려. 이렇게 하면서 그래, 이 말씀 보니까 나는 지혜로운 자고 그 사람은 미련한 자다. 만약에 그렇게 하고 이제 결론이 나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겠냐 하는 거죠. 설사 정말 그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크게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 이제 내가 잘했다 하는 쪽으로만 계속 굳혀나가기 때문에 별다른 유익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혹시 내가 미련한 자가 아닐까. 내가 화도 내고 또 막 어떻게든 해보고 했는데 그 사람은 나에 따라서 움직여주지 않았다 라고 생각하는 내가 오히려 미련한 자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사람은 크게 변화가 없었는데 내가 혼자서 다투고 다르게도 해보고 막 이렇게 한 거 아닌가. 네, 그렇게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자기 자신을 보아야 유익이 있는 것이지, 나는 잘했다, 나는 괜찮다, 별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미련함이라는 것은 자기중심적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반응이나 어떠한 것에 따라서 호응해주지 않는 것이죠. 공감해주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혹시 나로 하여금 내가 화가 났을 때, 내가 분노가 꽉 찬, <coughs> 죄송합니다. 분노가 꽉 찼는데 이게 무슨 저 사람이 나를 막 이렇게 풀어주려고 노력하는 게 굉장히 막 기분 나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 이렇게 화가 나 있는데 지금 웃으면서 나한테 말을 해? 뭐 이러면서 오히려 막 그 사람을 더 막 화를 내고 미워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건 미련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내가 그런 사람 아니었나 하는 거죠. 나는 잘한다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정말 미련한 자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누군가와 다툼이 그침이 없다면 나에게 문제가 있다. 그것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10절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자, 여기서 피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clears throat> 아예 그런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영어를 보면은 bloodthirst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에 굶주린 자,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원어를 보면은 이 사람이라는 단어, 뭐 이쉬라는 단어도 있고 그런 단어가 있는데 여기서는 에노스, 그러니까 그런 종류, 그 인류, 그런 인류가 있다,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mankind, 그런 종류의 사람이 있다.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란 부분인데, 그래서 오늘 제목으로도 그렇게 올려놨는데, 아, 다른 종류의 사람이 있구나. 이걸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과 개념을 가지고 보면 좀 이렇게 안 맞는 부분도 있고, 또 우리 교리가 굉장히 유익한 것이지만 그래도 교리에 매여서 또 성경을 보면 성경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중심을 잡고 하지만 그래도 성경을 그대로 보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이런 구절을 볼 때 아, 뭔가 다른 종류의 사람이 있어. 그렇구나. 사도 바울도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물리치라고 얘기하죠. 성경은 그런 부분들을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clears throat> 같은 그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일지 모르지만 일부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는 마귀의 자식이라고 했습니다. 너희 아비 마귀와 같이 너희 아비는 마귀다. 그래서 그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려고 한다. 이런 쪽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류의 사람이 있다. 뭔가 피에 굶주린 그런 사람이 있다. 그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 노력하면 될 것이다. 내가 노력하면 저 사람 언젠가는 반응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은 회개하지 못한다. 회개하지 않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른 종류의 사람이 있다 하는 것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킹제임스 버전도 찾아보니까 <clears throat> 킹제임스 버전은 그렇게 번역을 해놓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냥 여기도 이제 the bloodthirsty라고 했는데 그냥 피에 굶주린 그런 사람이죠. 근데 이제 조금 그냥 NIV나 이쪽하고 좀 다른 것은 the 정관사를 붙였다는 거. The bloodthirsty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그 원어의 뜻을 좀 더 많이 담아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류 어떤 그런 종류의 그런 딱 종류의 사람이 있다. 그 우리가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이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laughs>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또 가라지가 있죠. 원수가 뿌린 가라지. 우리가 알곡과 가라지 할 때에 <clears throat> 뭐 채소밭을 생각하면 그냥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대개 채소밭이 아니라 사람으로 생각하면 완전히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원수가 뿌린 씨앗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원수의 그 뭐라 해야 되죠? 사명을 가지고 원수가 준 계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안에도 간첩들이 있죠. 북한의 그 지령, 그 정체성을 가지고 여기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순진하게 생각했죠. 예, 미국도 순진하게 생각해서 중국을 <clears throat> 경제를 발전시켜주면 어느 단계 이상 되면 그 사람들은 민주주의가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민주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그것이 큰 착각이었다는 것을 이제 서서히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도 완전히 미몽에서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해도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다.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씨가 다르고 가라지고 bloodthirsty human입니다. 그러니까 mankind 그런 종류의 사람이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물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하다 보면 한 개씩 빼먹습니다. 그렇게 하다 그래서 우리가 순진하지 않게 생각해야 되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뭐 우리가 막 색출해내야 된다, 뽑아내야 된다, 그런 생각할 것은 아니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런 사람의 방해나 그것을 넘어서 이겨내야 되는 것이죠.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완전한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은혜 받은 자, 은총을 받은 자를 미워합니다. 아주 싫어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는다. 네. 이거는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정직한 자는 자기 혼을 찾는다. 이렇게 이제 킹 제임스는 이렇게 번역해놨고, 여기서는 이제 피 흘리기 좋아하는 자가 정직한 자의 생명까지도 찾는다. 이렇게 두 가지로 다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정직함을 미워하고 또 그런 사람들을 아주 극도로 혐오한다는 거죠. 마귀의 성품을 가진 자죠. 마귀가 우리를 왜 미워하나? 마귀는 왜 나를 미워할까요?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미운 겁니다. 이유가 있으면 그 이유를 없애면 나를 안 미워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마귀는 나를 미워합니다. 그래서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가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11절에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자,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분노하신 적이 있고 우리도 분노합니다. 정당한 분노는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노를 분노할 때에 그것을 수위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나누어서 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적절한 시간에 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분노라는 것은 뭐 그 자체가 나쁘기만 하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다루지 못하는 <clears throat> 컨트롤이 안 되는 분노는 그냥 폭탄이죠. 그러나 컨트롤이 되는 분노는 다이너마이트처럼 바위에 넣어서 적절한 시간에 폭발시키면 그것이 굉장한 그 일을 이뤄낼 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딱딱한 바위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는 세 가지 말씀드렸죠. 시간, 적절한 타이밍에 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수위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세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눌 수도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분노하고 잠시 후에 나중에 좀 더 분노하겠다. 이런 것도 가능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분노를 그와 같이 잘 다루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가 아니고 지혜로운 자죠. 그 분노는 굉장한 에너지가 되고 또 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향해서 굉장한 파워풀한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분노를 잘 다루기만 하면 마치 불과 같이 이걸 익히고 뭐 따뜻하게 하고 이런 밝히고 이런 게 다 가능하죠. 분노가 바로 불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칫하면 폭발하는, 한꺼번에 터지면 폭발하죠. 분노를 폭발시키는 사람들이 보통이죠. 분노를 폭발시키고 나서도 나는 손해본 것이 없다, 그럴 사람이 있겠습니까? 분노를 폭발시키면 항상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기도 피해를 입고 다른 사람도 피해를 입고 따지고 보면 다 손해를 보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정말 분노하면서 원했던 그것은 얻지 못한다. 되게 그렇게 된다. 엉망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정말 청소가 안 된 집을 보면 이게 무슨 폭탄 맞았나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폭탄이 터진 자리는 모든 것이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를 한꺼번에 폭발시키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다. 분노는 적절한 시간에 수위 조절을 하면서 나누어서 분노를 내야 된다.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컨트롤하느니라. <clears throat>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뭐 생각대로 됩니까? 이렇게 하신다면 만약에 그렇게 정말 나는 분노할 수밖에 없어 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죠. 그럼 분노의 종인 것이죠. 분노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너 어쩔 수가 없이 분노할 수밖에 없다. 분노의 종인 거죠. 분노에 사로잡힌 사람인 거죠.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고. 그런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내가 분노할 때도 주님의 컨트롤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내가 주님의 능력으로 <coughs> 청지기로서 그 분노를 책임있게 컨트롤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안 된다. 그럼 금식이라도 하셔야죠. 철야하시고 부르짖으시고 될 때까지 기도하시고 육체를 쳐서 복종시켜야죠. <clears throat> 그게 바로 훈련 아닙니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해야 되고 온전한 것을 바라고 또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분노합니다. 그런 사람은 너무 무책임한 것이다. 자기가 분노하는 것인데 자기도 자기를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럼 분노할 때는 그 사람 막 무시해도 되겠네요. 자기가 아니니까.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냅니다. 폭발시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컨트롤한다. 이것을 항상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혹시 잘 안 되시면 한번 질문을 해주시면 그런 부분에 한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했는데, 이 관원 우두머리 거짓말을 들으면 이 거짓을 분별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짓인데 자기 눈에 보기 좋으면 막 칭찬하고, 또 문제가 생겼는데도 거짓말하면 먹히고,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 거짓되게 얘기했는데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그 사람을 잘라버리거나 막 벌을 주거나 막 이렇게 된다. 엉망진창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게 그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된다. 아니, 그 중에 착한 사람 좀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있습니다. <coughs> 처음에는 아마 1대 9 정도라고 봅시다. 10명에서 1대 9라고 했을 때 악한 하인이 1명, 그 다음에 선한, 착한 하인이 9명일 때 이 악한 하인이 계속 거짓말을 했습니다. 관원이 그런데 악한 말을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이 화가 나겠죠. 그 중에 이제 내가 뭐 이렇게 잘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나 하면서 자포자기하는 심정이 생기죠. 그러면 서서히 악한 자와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 돼갑니다.
그럼 결국은 한 사람도 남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선한 말을, 올바른 말을 들어줄 귀가 없으니까. 안 먹히니까 이 사람한테는 안 먹혀. 그럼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오히려 손해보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벌을 받고, 오히려 그래가지고 더 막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 뭐 좋은 것들을 다 못하게 되고, 내만 나쁜 사람 되고, 착한 사람이 나쁜 사람 되고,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 되고, 막 이렇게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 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명 선한 사람이 남아있더라도 그 사람의 영향력도 없을 뿐 아니라 주인이 보기에, 관원이 보기에 누가 봐도 다 그냥 똑같은 사람밖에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제일 나빠 보이겠죠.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진실이 승리해야만 됩니다. 교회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부모님들이 자기 자식에게 많이 속죠. 항상 문제가 생기면 우리 애는 착한데 나쁜 친구를 만나가지고 다 그래 생각합니다. 우리 애가 착한 애들을 물들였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다 부모가 그렇게 생각하면 누가 나쁜 애입니까? 관원의 거짓말을 들으면 오히려 그 자식이 더 악하게 됩니다. 부모가 거짓말에 속으면 자식의 그 악함이 계속되겠죠. 더 키워주는 꼴입니다. <clears throat> 속지 말아야 됩니다. 백성들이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면, 지금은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백성이 왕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관원입니다. 국회의원들이 하인들이죠. 대통령이 하인이죠. 그 사람들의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면 다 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에서 우리들이, 일반 백성들이, 국민들이 국회의원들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들의 거짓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근데 정말 통탄할 것이 영적으로 지도자라고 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못 알아본다는 것이 저는 너무나 통탄할 노릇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 악해지는 것이죠.
그들의 악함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왜 이리 다 엉망진창이고 이러면 우리가 거짓말을 들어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깨닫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거짓을 분별해서 또 거짓말 그만해라. 그것을 멈추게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런 흐름들이 벌써 일어나고 있고 오랫동안 또 싸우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이 거짓을 <coughs> 우리도 잘 분별해서 하인들이 착하게 되도록, 착한 하인 만들 수 있도록 깨어서 거짓말을 잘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잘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환경이 어떠한지를 깨달아서 거짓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하인들의 악함을 더 이상 조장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깨어서 거짓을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라와 또 우리 가정과 또 교회들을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통찰력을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밝은 빛을 비춰 주시옵시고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